자, 유닛 십사 번입니다. 자, SV 뒤에 이제 명사가 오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주어 동사 다음에 명사가 오는데, 어, 명, 이, 그 주어 동사 뒤에 나오는 명사는 대부분, 어, 목적어 아니면 보어, 드물게는 어, 부사 문형으로 쓰입니다. 그러므로 우선 목적어로 해석하고 어색한 경우 주어의, 주어와의 의미관계나 명사 의미를 주의 깊게 살핀다. 자, 삼 번 같은 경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일, 이 번을 주의하면 되겠습니다. 일, 이 번. 그래서 주어 동사 다음에 이제 명사가 딱 나왔어요. 자, 주어 동사 다음에 명사가 딱 나왔습니다. 그런데 어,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같을 수가 있어요. 어, 그러면 얘는 보어로 보시면 되고 얘하고 얘하고 이제 달라요. 이렇게. 그러면 목적어로 보시면 됩니다. 주어 동사 다음에 명사가 나왔는데 이 명사와 주어가 같으면 이건 보어로 보면 되고 다르면 목적어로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목적어일 때는 주어랑 명사가 달라요. 동사는 어, 명사를 부의하다라는 의미로 삼형식 문형을 만드는 타동사입니다. 타동사입니다. 자, 봅시다. Humans have a strong preference. 뭐뭐뭐 뭐뭐뭐. 자, human과 strong preference가 다르죠. 다르니까 목적어. 다르니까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다르니까 목적어. 인간은 가진다. 가집니다. 뭐를 가질까요? 강력한 선호를 가집니다. Preference. 여기 C가 들어갔네. C가 들어가면 이거 명사 전묘입니다. 얘는 prefer, P R E F E R에서 온 거죠. 선호하다 이런 얘기죠. 이게 fer는 말하다는 뜻이거든요. 말하다는 뜻도 있고 나르다는 뜻도 있는데 pre 미리 먼저 말하는 거, 선호하는 겁니다. For 뭐에 대해, 자, 이거 뭐에 대해 이런 정도로 해석해도 됩니다. for는 적절하게 해석하는데 뭐뭐에 대해라고 해석해도 됩니다. Immediate reward, immediate 즉각적인 reward 보상이죠. 어, 보상에 대해서 보상을 선호한다. 뭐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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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해서 delayed 지연된 거, 피피네 지연된 보상에 대해서 이런 얘기죠. 자, over가 나왔습니다. over over가 나왔는데 A over B 이런 얘기죠. 어. 자, 이 A라는 것이 위에 있고 B라는 놈이 아래에 있는 구조예요. over는 그럼 어떻게 해석하느냐? 뭐뭇에 대해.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A와 B에 대해서 A가 우위에 있다는 뜻입니다. A over B라는 것은 B보다 A가 우위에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 지연된 보상보다는 즉각적 보상이라는 것에 대해서 선호한다라는 얘기죠. 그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보어가 나오네요. 보어 나오는데 조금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 번 보어 쭉 갔죠? 이 번 보어입니다. 보어는요, 어떤 경우인지 볼까요? 주어랑 명사가 같은 경우입니다. 아, 동사는 SV, 즉 이 형식 문장을 만들고요. 이때 나오는 어, 비동사들은 be, become, look, feel 등등등 동사들이 있습니다. 이런 동사들이 보통 뒤에 이제 어, 온다는 얘기죠. 이 형식 동사죠. 자, 구십칠 번부터 보겠습니다. There's a saying. 자, there는 뜻이 없고 유도부사죠. is가 동사죠. A saying이 바로 주어가 되겠습니다. 이 saying이 격언 되겠습니다. 네. 이 there는 뜻이 없어요. 그래서 이 there는 우리가 유식한 말로 유도부사라고 합니다. 유도부사. 자, 부연 설명하는 거다. 자, 부연 설명하는 거죠. 컴마, 컴마. 이거 콜론이라고 합니다. 콜론, 콜론. 얘가 부연 설명하는 거야. 부연 설명하는 거야. 앞 내용을. 자, 격언이 있습니다. 그 격언은 뭐냐? 그 격언은, 그 격언은 어제는 역사다. Yesterday랑 history가 지금 같은 구조죠. 그러니까 보어네. 내일은 미스테리, 수수께끼, 미스테리다. 자, 유식, 우리 수수께끼, 미스테리 또는 수수께끼고, 오늘은 gift, 선물이다. That is why. 그것이 뭐뭐하는 이유다. It is called present. It 되겠습니다. 체크합니다. It, it이 바로 today죠. Today가 be called 불리는 이유다. 선물이라고. Present 선물이라는 뜻입니다. That is why 나왔네. That is why. 잠깐 적겠습니다. 어, that is why. That is why. 플러스 어, 결과. That is because. 원인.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어, it, it is called the present가 이제 결과가 되겠죠. 결과. 헷갈리니까 한번 체크하겠습니다. It is called present. 이게 결과예요. 결과. 네.
그러면은 이렇게 today is a gift. 이게 이제 원인이 되겠네. 그럼 원인, 원인 됐습니다. 자, 삼 번 구조 보겠습니다. 좀 많이 안 쓰이는 구조긴 하지만 부사가 나오는 겁니다. 주어랑 명사는 당연히 다르겠죠. 이때 명사는 때, 장소, 정도, 방법 등의 의미로서 일형식 문형 동사입니다. 일형식. 예문 봅시다. 구십팔 번. The U S is a few generations away. 자, 미국은 자, a few generations가 명사인데 얘하고 주어 the 유에스는 달라요. 그래서 몇 세대 떨어져 있다라는 것이죠. 뭐로부터? Slavery, 노예제도입니다. 노예제도로부터. Racism is still ongoing 되겠습니다. 그러나 racism, 인종차별은 still 여전히 진행 중인 거죠. 자, ongoing, 진행 중이라는 뜻입니다. 진행 중인 거죠. 그런 얘기입니다. 자, generations 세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slavery란 말 많이 쓰죠. 이게 노예제도입니다. 이알와이가 들어가면 약 집합적인 걸 얘기하는 거죠. 여러 개가 모여있는 거. 집합적 또는 장소를 얘기하는 거죠. 여러 개 모여있는 거. Slave가 노예죠. 어, 그러니까 S L A V E. Slave 노예입니다. 노예. 노예제도라는 게 종류가 상당히 많은데 다 합쳐놓은 거죠. 그걸 노예제도. 노예가, 노예가 되게 많은데 그걸 다 합쳐서 slavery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노예제도라고 하는 겁니다. Racism은 인종차별주의죠. R A C E, race가 인종이란 뜻이 있습니다. 경주란 뜻도 있고요. 경주하다는 뜻도 있고 명사로 race. 자, 여기 이제 ISM 되겠습니다. 주의란 뜻이죠. 주의. 그죠? 음. ISM 나오면 명사가 되는 겁니다. 좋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자, 구십구 번 보겠습니다. 구십구 번, 백 번 봅니다. It's been so long since 뭐뭐뭐 되겠습니다. 자, it이 주어고요. Has been 동사죠. Long 되게 보어가 되겠습니다. 여기 it에서 it는 has를 줄인 겁니다. It has been so long, 너무나 오래되었습니다. 끊어주시고요. Since we talk that I can feel the distance between us 되겠습니다. Since는 접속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접속사 이렇게 접속사로 보시면 되고요. 자, Since we talked that I can't feel the distance between us 되겠습니다. 너무 오래되었다. It's been so long since we talked 되겠습니다. 이래로 이런 얘기죠. 끊어주겠습니다. 우리가 어, talk 말했던 때 이래로 아주 오래되었어. 어, 그래서 병렬 이거 so that 구문이죠. So 너무 오래되었어. That 그래서 so that 구문입니다. 너무 뭐뭐해서 그래서 우리가 말한 지 말한 이후로 너무 긴 시간이 오랜 시간 지났어. 그래서 그래서 나는 느낀다. distance를 느낀다. 거리를 느끼는 거야. I 나는 느낄 수 있어. 거리를 느낄 수 있구나. 목적어네. Between us 우리 사이의 거리를 느낄 수가 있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백 번 보겠습니다. 자, I가 주어고요. felt가 동사고요. A fool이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바보로 느껴졌다. 그죠? I가 a fool이죠. When 끊어주시고요. When I dropped my phone 되겠습니다. I가 주어고요. Dropped가 동사죠. My phone 목적어입니다. From the building 끊어주시고요. While 뭐뭐뭐 되겠습니다. While 누가 내가 과거에 있었던 일이죠. Was. While I was taking a selfie. 내가 뭐뭐 하는 동안, while은 동안에 라는 뜻이죠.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나는 바보로 느껴졌다. 바보로 생각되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왜 바보로 생각됐냐면은 내가 떨어뜨렸어? 전화기를 뭐로부터? 건물에서. 뭐 하는 동안에? 아, selfie. 셀카죠. 셀카를 찍는 동안에. 자, 좋습니다. 그 다음 명사가 목적어로 온 거죠. 아, 목적어 아니다. 목, 어이구 미안하다. 보어다. 아, 네, 잠깐, 잠깐. 보어네. 같은 사람이니까 보어네. 그죠? 좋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목적어 맞죠? 다르죠? 어, 다르죠? 둘이 다르죠? 목적어 맞죠? 어. 이것도 자, I가 distance 명사랑 다르죠? 목적어 맞네. 그죠? 좋습니다. 그 다음에 백일 번 보겠습니다. The biggest tomato fight festival 이게 주어죠? Happens each year in Spain 되겠습니다. Each year가 있습니다. 요거는 어, 부사구가 되겠습니다. In Spain 이것도 M 부사구네. Involving 뭐뭐뭐뭐 뭐뭐뭐 되겠습니다. 자, 봅시다. 가장 큰 토마토 싸움 페스티벌 축제가 있는데 happens 그게 이제 열리는 거죠. 예, 매년 열립니다. 스페인에서 이런 얘기죠. 그래서 부사죠. Each year 시간과 장소. 어, each year는 시간이죠. 시간의 부사고 어, in Spain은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가 되겠습니다.
자, 컴마가 나왔죠? 이 컴마는 동격을 나타내는 거죠. 자, involving 되겠습니다. 이게 참여하는 거로 보면 되겠습니다. Some, 약 사만 명의 사람들이 어, 참여합니다. 뭐 하는데? 던지는데 십오만 개의 토마토를 어, each other, 서로죠. 서로. at이 나오니까 에게 정도로 보면 되겠네. 자, 이 서로라는 말은 one another 같은 말이죠. 똑같은 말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플러스 가겠습니다. 문형에 따라 의미가 달라지는 동사들. 당연히 동사는 뜻이 달라집니다. 뜻이 다양합니다. 자, Bus is to Oxford. Run every half hour. 자, 옥스퍼드로 가는 버스가 있습니다. 달립니다. 다닙니다. 일형식이죠. 체크하겠습니다. 자, 달, 다니는 거야. 다닌다. 일형식 되겠습니다. College run summer courses. Run. 운영한다. 여름 강좌를 운영한다. 누굴 위해서? 외국 학생들을 위해서. 자, stand 한번 보겠습니다. Stand 서 있다. 일형식 서 있다. 일형식 SV. Stand 견디다. 삼형식 되겠습니다. You must stand a few steps away from the artwork. 예술작품이죠. 예술작품에서 몇, 걸, 몇 걸음 떨어져서 서 있어야 한다. 일형식. 나는 견딜 수 없다. 소음을. Heavy traffic. 복잡한 어, 교통 흐름에서 생기는 소음을 견딜 수가 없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 문형에 따라 의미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암기하면 안 되고요. 문장을 잘 파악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run이 일형식에 쓰면 달리고 run이 삼형식에 쓰면 운영하고 경영한다. Stand 일형식에 쓰면 서 있는 거고 삼형식에 쓰면 견디다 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좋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